아, 거기서 그렇게 내리시면 어떡해요? 자전거도 이쪽으로 갈 수 있거든요? 아이씨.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왜 이렇게 바짝 붙여 가세요? 일부러 그러시는 거예요? 아, 자전거 바짝 붙여 가시잖아요, 지금. 저 놀랐어요, 지금. 아, 자전거 타고 있는데 차를 바짝 붙여서 제 옆으로 지나가셨잖아요, 지금. 블랙박스 다 찍혔어요, 지금. 위협운전으로 신고할까요?
자, 그래서 영상을 보면서 다시 한번 얘기를 같이 나눠볼게요, 여러분. 일단은 이분이 이제 자도로 갔다가 지금 보시면 인도에 자전거 도로가 있는 구간, 솔직히 뭐 저도 이런 구간은 이 길로 안 갑니다. 저도 뭐 이런 구간에 공도로 저도 주행을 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구간처럼 가다 보면 아, 여기가 아마 자전거랑 보행자 겸용 도로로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자전거 도로가 있으면 자전거 도로 우선적으로 가야 되는 건 맞습니다. 맞아요. 근데 이분은 이제 공도를 선택을 하셨어요. 이제 버스가 정차하는 걸 봐서 좌측으로 추월을 하셨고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자전거는 우측 좌측 추월이 둘 다 가능합니다. 둘 다 가능을 해요. 하지만 정차하거나 서행하는 차 때 저희가 추월을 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는. 그리고 이제 추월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아 문을 열고 나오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주정차 차에서 개문사고가 발생했을 경우는 이 운전자와 문을 연 사람의 과실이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 비상등은 킨 걸로 보이고 실제적으로 이 차가 옆에 서서 사람을 내릴 것 같으면 여기 붙어야 됩니다. 이 공간에서 갑자기 사람이 내릴 거라고 생각하기는 힘든 상황이죠. 그럼 지금은 문을 열었잖아요. 그러면 일단 여기서 사고가 발생이 됐다면 이분의 과실이 제일 큽니다. 정확히 옆에 사이드 미러를 보고 문을 열거나 차를 옆에 붙여서 문을 열었어야 되는 거예요. 자전거도 급하게 가고 있고 오른쪽에 자전거 도로가 있지만 공도를 주행한 건 맞지만 얘기를 해요.
아, 거기서 그렇게 내리시면 어떡해요?
죄송합니다 했습니다. 여기서 이분 또 그렇게 격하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
내리신 분이 말한 것 같아요. 자전거 도로도 아니네. 뭐 그치, 옆에 자전거 도로 있으니까
자전거도 이쪽으로 갈 수 있거든요?
갈 수는 있지만 여기서 개문사고가 발생이 됐다면 이 자전거 운전자분에게도 어느 정도 과실은 나왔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뭐 쳐다보고 갑니다.
어이.
오케이, 뭐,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어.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운전자의 행실을 여러분들 보셔야 돼요. 자, 브레이크 밟으면서, 자, 깜빡이 키면서, 자, 일부러 차를 지금 일로 밀어붙이죠. 여기 차가 갈 수도 없는데 이건 지금 운전자가 고의적으로 지금 밀어붙이잖아. 차가 일부러 밀어붙이는 게 보이죠? 봐. 어, 이거 누가 봐도 고의적으로 밀어붙입니다. 그리고 또 가요, 그냥. 그러면서 갑니다. 그래서 골목길로 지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제 공도 안 가고 어떤 골목길로 들어가서 가요. 열심히 갑니다. 그러다가 다시 공도에 들어왔습니다. 자, 들어왔어요. 여기 영상 잘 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공도 주행을 하지만 여기도 역시나 옆에 자전거 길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공도 주행을 선택하셨죠. 자, 갑니다. 바닥에 어린이 보호구역 삼십 킬로미터 보입니다. 그런데 오, 따라온 것 같진 않은데 가다가 또 이 운전자 눈에 자전거가 보였겠죠. 근데 삼십 도로인데 지금 정확한 속도는 모르겠지만 삼십은 훨씬 넘을 수 있는 속도로 옆에 차가 없는데 밀어붙이듯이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나게 도망갔죠? 근데 이제 결국은 여기 신호에 잡힙니다. 여기도 지금 어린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얘기합니다. 똑똑.
왜 이렇게 바짝 붙여 가세요? 일부러 그러시는 거예요?
음?
아, 자전거 바짝 붙여 가시잖아요, 지금.
뭐, 왜, 뭘 일부러?
저 놀랐어요, 지금. 아, 자전거 타고 있는데 차를 바짝 붙여서 제 옆으로 지나가셨잖아요, 지금.
뭔 소리야, 뭔 소리?
블랙박스 다 찍혔어요, 지금.
블랙박스 다 찍혔다 그러니까 운전자가 뭔가 어버버 합니다. 운전자분이 좀 찔리시는 것 같죠?
위협운전으로 신고할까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보건적으로 신고가 가능할까요? 라고 문의를 했었는데 제가 정확하게 판단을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차가 고의적으로 자전거를 위협하려는 의도는 다분히 보입니다. 근데 원래는 난폭 운전으로 성립이 되려면 클락션 울린 거와 어느 정도의 충분히 많은 위협이 돼야 될 거기 때문에 이제 난폭 운전으로 신고는 힘들 듯 보이지만, 어, 힘들 듯 보이지만 안전운전 위반은 충분히 될 것 같고요. 하, 일단은 여기서 자전거가 잘못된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전거길이 있는데 공도를 주행했다는 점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공도기 때문에 여기 속도에 대한 제한은 없습니다, 여러분. 속도에 제한은 없고, 뭐 자전거에 대한 과실도 어느 정도는 있겠지만 개문에 대한 과실은 문을 여신 분과 그리고 운전자분의 과실이 더 클 것이고, 여기서 그냥 언쟁이 될 수 있어. 서로 감정이 상할 수 있습니다. 또 언쟁이 되면
아, 거기서 그렇게 내리시면 어떡해요.
뭐 솔직히 그냥 그렇게 말하고 서로 별로 서로 기분 안 좋잖아.
자전거도 이쪽으로 갈 수 있거든요?
어, 서로 기분 안 좋잖아.
아이씨.
어, 그냥 가면 돼. 이 운전자가 일부러 여기서 깜빡이 켜면서 다분히 오른쪽으로 밀어붙이는 모습, 우연히 가다가 또 길에서 마주쳤는데 어른이 보호구역에서 그냥 봐도 삼십을 훨씬 넘는 속도를 일부러 밀어붙이고 가는 이런 보복적인 행위, 이거는 잘못됐다. 이게 차에 있다고 이렇게 일부러 고의적으로 이렇게 위협적인 행위를 할 필요는 없는데, 이거는 운전자분이 좀 더 너무 자전거에게 위협적인 운전을 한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자전거를 타시는 자전거 운전분도 웬만하면 자전거 도로로, 자전거 도로가 안 좋은 건 저도 알겠어요. 근데 자전거 도로로 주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처럼 이런 위협적인 차들이 많은 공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험합니다. 내 안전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좀 천천히 가더라도 어, 이런 차가 많은 구간은 좀 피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